다음 달 발간되는 이천이십이 국방백서의 초안에는 북한 정권과 북한군은 우리의 적이라는 표현이 초안으로 담겼다고 복수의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지난 오월 삼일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는 백십 대 국정과제에서 북한 정권과 북한군이 우리의 적임을 분명히 인식할 수 있도록 국방백서 등에 명기하는 방안을 검토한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군은 장병정신전력 규제에 북한군과 북한 정권은 우리의 적이다 라는 내용을 명시하여 배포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국방백서에도 동일한 표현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적 개념은 천구백구십사 년 남북특사교환 실무자축에서 북측 대표의 서울 불바다 발언을 계기로 천구백구십오 년 국방백서에 처음 명기되어 이천 년까지 유지되었습니다. 이후 직접적 군사위협, 직접적이고 심각한 위협이라는 표현으로 변경되어 사용되다가 이천십 년 천안함 폭침과 연평도 포격 도발을 계기로 국방백서에는 북한 정권과 북한군은 적이라는 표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이후 주권, 국토, 국민, 재산을 위협하고 침해하는 세력을 우리의 적으로 간주한다는 문구로 대체되었습니다. 이번 국방백서의 초안이 유지된다면 이천십육 년 이후 육 년 만에 북한 체제를 겨냥한 적 표현이 되살아나게 됩니다. 지금까지 에프엔엔 뉴스 김태현입니다.